안녕하세요, 스타입니다. 오늘 3.5 버전 전반 신캐릭터인 히실렌스가 오피셜로 공개되었습니다. 참고로 히실렌스 출시 예정일은 8월 13일, 무려 광복절 직전으로 상당히 오래 걸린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히실렌스는 이미 차분화 우주의 축원을 통해서 지속피해 조합 파츠일 것이다 라는 게 정설인 상황이고, 히실렌스 외형도 뭔가 지딜스럽게 예쁜 것 같기도 하죠. 체형은 삼칠이 같은 소녀 체형인 것 같은데 스타레일에서 소녀 모델링은 웬만해서 망할 수가 없기 때문에 당연히 기대해 볼 수도 있겠고요. 얼굴은 소상이나 영사랑 닮은 것 같은데 복장은 미니스커트에 찢어진 검스라서 전투와는 전혀 상관없어 보이긴 하는데, 사실 히실렌스는 설정상 무력이 굉장히 뛰어난 전투 기록만 보면 학살자에 가까운 기사단장이라는 설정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히실렌스 관련 대략적인 스토리를 설명드리자면, 황금전쟁 시절에 캐리드라라는 여황제, 얘는 율법의 반신이고요. 그리고 바다의 반신이자 무력 담당인 히실렌스, 얘네가 황금전쟁을 끝내고 오크마를 재건합니다. 그 후로 재창기를 위해서 첫 번째 불을 쫓는 여정을 떠났는데 실패했고, 히실렌스하고 캐리드라는 실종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 다음 황금해의 리더로 지금의 아글라이아가 이어받은 거고요. 그래서 실종된 이 캐리드라란 히실렌스가 이 3.5 버전 스토리에서 어떻게 나올지가 아직은 잘 모르겠지만 아마 개척자가 과거로 시간여행을 떠난다던가 아니면 3.4 버전에 재창기가 되면서 부활한다던가 또는 실종 처리된 두 명을 어딘가에서 발견한다던가 같은 방식으로 스토리가 진행될 것 같고요. 또 관련 스토리 대사 보시면 너였구나 작은 회색 물고기, 이거 개척자가 설마 물고기가 되어서 심해 속에서 스토리가 진행될지도 모르겠고요. 그러고 보면 개척자를 만나는 모든 캐릭터들이 꼭 회색 어쩌고라고 부르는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히실렌스 조합과 성능을 뇌피셜해보자면 속성과 운명의 길은 물리, 공허, 물리 속성은 3.4 버전 메타 딜러인 파이논과 겹쳐서 물리 접대에 편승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겠지만, 속성이 겹치는 파이논과 히실렌스를 둘 다 뽑기보다는 약점이 중요한 종말 때문에라도 속성이 겹치지 않게 둘 중 하나 가져가는 게 좋을 것 같아 보이긴 합니다. 또 공허 운명의 길은 이제 다들 아시죠? 딱히 장점은 없지만 효과 명중이라는 페널티만 존재하는 운명의 길, 공허만 다 걸어도 중간은 간다 라는 말이 생길 정도로 호요버스한테 가장 억까받는 최악의 운명의 길 중 하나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과연 이번에는 진짜로 공허가 억까를 뚫고 좋은 운명의 길이라는 평가를 받을 수 있을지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히실렌스가 지속피해 조합일 거라고 추측하는 이유는 차분화 우주의 축원 때문이죠. 메인 축원부터 물리 속성의 지속피해를 주는 절창 디버프로 시작해서 다른 지속피해를 받을 때마다 이 절창 피해를 추가 발동시켜주는 축원까지 히실렌스가 어떤 방식의 지속피해 파츠일지 대략적으로 알려주는 느낌이 들긴 합니다.
일단 현재 지속피해 조합은 카프카, 블랙스완, 초구까지 3명 중에 2명을 베이스로 완매나 로빈 등 화합 1명을 섞어 쓰는 게 일반적이죠. 히실렌스가 이 중에 어떤 포지션으로 들어올지가 중요할 것 같은데 개인적인 예상으로는 히실렌스가 지속피해 메인 딜러가 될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여러 속성의 지속피해를 중첩시키고 카프카의 격발 스킬들로 이 중첩피해를 입히는 지딜만의 메커니즘을 고려했을 때 특히 이 축원대로 설계된다면 지속피해 여러 개를 걸어서 쓰는 게 지딜 운영의 핵심으로 보여지긴 해요. 즉 히실렌스가 메인 딜러로 나오고 블랙스완이나 초구 둘 중 한 명을 서브 딜러로, 마지막 한 자리는 카프카가 아예 지속피해 관련 서포 쪽으로 AS 되어서 다른 조합처럼 파티에 화합을 한두 명 넣어 쓰기보다는 그냥 지딜만의 305로 구성될 가능성도 높아 보이긴 해요. 왜냐면 당장 완매나 로빈도 지딜과 그렇게까지 잘 맞지 않는데 또 앞으로 지딜 관련 화합이 더 나올 것 같지도 않아서 또 지딜 컨셉 자체가 격발에 의존하려면 지속피해가 하나라도 더 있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서 진짜로 화합 없이 305가 메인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이 경우에는 카프카랑 블랙스완 둘 다 버려지지 않고 기존 지속피해 조합을 사랑했던 유저들도 존중할 수 있는 나름 훈훈한 그림이 나올 수 있을 것 같긴 합니다. 다만 최신 캐릭을 기존 캐릭터들과 조합 의존도를 높여버리면 당연히 픽업할 사람들이 줄어들기 마련이라서 솔직히 이제 와서 히실렌스 쓰려고 카프카랑 블랙스완이나 초구를 뽑아야 된다면 대체 누가 이 픽업에 들어가겠습니까? 그냥 같은 돈으로 메타 딜러인 파이논 2돌 하거나 서포 돌파해놓고 그 다음 메타 딜러 기다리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인 픽업이기 때문이죠. 즉 기존 지딜 유저들도 존중하면서 신규 유저들도 히실렌스를 뽑게 만드는 이 장치가 마련되는 게 중요할 것 같은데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제가 볼 때는 카프카를 상점에 풀고 금빛 영혼으로 교환 가능하게 만들어주고 이 금빛 영혼 재화를 지금보다 좀 더 유동적으로 푼다면 앞으로도 지속 피해 캐릭이 나올 때마다 상점에서 카프카를 뽑아서 언제나 입문할 수 있게 만들 수는 있거든요. 또 다른 방법으로는 히실렌스를 돌파하면 카프카가 필요 없게 만들 수도 있겠는데 카프카 복각으로 조합을 완성하기보다는 그냥 히실 돌파 이후에 하이퍼캐리 조합으로 쓰도록 유도할 수도 있을 거라서 기존 지속피해 유저와 신규 유저들이 둘 다 만족할 수 있는 방향으로 설계하는 게 중요할 것 같은데 이게 쉬운 게 아니기 때문에 과연 어떻게 나올지 기대해 볼 만한 이런 상황인 것 같아요. 사실 따지고 보면 지속피해 조합이 망했던 근본적인 이유는 2.0 버전 블랙스완 이후 제대로 된 파츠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이고, 여기서 초구 받지 않았냐라고 하면 지딜 유저분들한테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될 것 같고요. 거기다가 격파 접대가 시작되면서 종말의 환영이 나와버렸고 적들이 움직일 때마다 딜이 들어가는 지속피해 조합 특성상 종말에서 제대로 카운터 당하면서 진짜로 문을 닫게 된 거죠. 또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지속피해 조합은 고돌파가 아니면 오타겟 딜링에도 취약하기 때문에 개편된 허구 이야기에서조차 좋은 성능을 보여주지 못해서 파츠도 받지 못했고 컨텐츠 변화에도 역행하면서 최악의 이중구에 시달리면서 망해버렸다, 이렇게 요약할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지딜은 기존에 문제가 되었던 약점들을 보완해야 정상적인 조합 반열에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물론 지금 당장은 히실렌스 개수만 딸깍 강하게 나오면 충분히 강력한 조합이 되긴 하겠죠. 다만 끊임없는 스타레일 인플레이션 특성상 앞으로 지속적으로 파츠를 받지 못하는 조합은 결국 인플레이션에 밀려서 도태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대표적인 예시로 정해진 파츠만 받아 먹어야 되는 격파 조합이나 디딜 조합이 있었던 거고, 그 반대로 추공 조합의 비소는 치명타 기반의 범용성으로 꾸준히 파츠를 받아서 성장해왔죠. 개인적인 경험이지만 스타레일은 파츠가 너무 특정 컨셉으로 고립되어 버리면 이후 추가적인 파츠를 받기 힘들어서 퇴물화가 빠르다 보니까 차라리 지딜도 이번 기회에 히실렌스를 통해서 치명타를 쓸 수 있게 되고 앞으로 나오는 치명타 서포트도 받아먹을 수 있게 변경되는 게 가장 좋은 설계라고 생각이 되긴 하네요. 왜냐면 스타레일의 서포트들은 결국 치명타 기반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또한 종말 같은 컨텐츠에서도 카운터 당하지 않게 높은 단일딜 능력이나 적이 격파 상태일 때도 딜을 넣을 수 있는 격파의 수단도 많아져야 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최소한 이미 알려진 단점들 정도는 확실하게 보완을 해줘야 지딜에 다시 한번 속아주는 척이라도 하지 않을까 싶은데, 아무튼 기존 지속피해 조합의 문제점들이 얼마나 보강될지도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어쨌든 여기까지 지속피해 조합의 희망 히실렌스에 대해 떠들어봤는데, 지속피해 조합은 꽤 오랜 시간 동안 대표적인 망한 조합으로서 수많은 유저들에게 집단 린치 당했던 안타까운 조합이라서 이번에 좀 살아났으면 하는 작은 바람이 있고요. 다만 카프카랑 블랙스완을 같이 쓰게 만들면서 기존 유저를 존중할 수도 있겠지만 그만큼 신규 유저가 들어가기엔 진입장벽이 생기는 거라서 호요버스가 어떤 해결책을 가지고 나올지 굉장히 기대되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마지막으로 지딜 붐은 온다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진짜 올까요? 영상 끝!